한 선생님, 오늘은 우리 회장님께서 저길 좋아하신다는데 어떡하지?
네. 세 번, 세 번.
세 번? 우리 회장님께서 술을 좋아하신다는데 오늘은 단술인데 어떡하지?
막걸리? 지금 막걸리를 가져와야 되는데.
오늘은 작두콩 식혜예요, 회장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작두콩 식혜로 그냥 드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회장님, 44주년입니다. 이제 우리 여기에 사람이 아주 그냥 꽉 차게 해주십시오. 자, 인사드릴게요.
아이고.
이거 단술은 뿌릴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왜 못 뿌려? 뿌려도 되는 거요.
아니요, 그러면 저기가 오잖아.
그래 되지 뭐 안 될 텐데.
뭐가, 아유.
아이고.
괜찮나? <laughs> 우리 회장님 단술도 드시고 이제 이런 거 다 드시는 거 아니야. <laughs> 회장님, 이제 술 가져올게요. <laughs> 단술. 오늘은 요 작두콩이 몸에 좋다고 하네요. 염증에. 그러니까 작두콩 식혜로 가져왔어요, 오늘은. <laughs> 자, 지금부터 산에 갑시다. 자, 저기 회장님, 뭐 어떻게 봄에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네. <laughs> 여기 보면은 저기 흙 같은 거, 이끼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이제
이거 이런 거?
물청 가지고 내가 한번 이제 샤워를 한번 샥 시켜 드릴 거예요.
이런 거? 아,
그, 뭐, 흙 끼고 그렇잖아, 좀.
예.
그러니까 샤워 한 번도 못 하셨을 것 같아.
이게
내가 봤을 적에. <laughs>
이거 봄까치 풀인데 이게 있어요. 이게 겨울에 이게 이렇게 있네.
그 따뜻하니까.
따뜻한 게 있네.
그래.
자, 우리 둘레길 한번 갈까요?
그래요.
자, 둘레길 돌아갑시다. 따라오세요. 회장님, 이 돌이 뭘까요, 이게?
옛날부터 자연으로 있던 거 그대로, 그럼 자연석지들 갖다 놓나?
여기 자연석일까요? 아,
하려면 이제 조경하려면 제대로 해놓는 거지, 그렇죠?
근데 이 소나무가
예.
올해 어떻게 해야지 이게 잘 이쁘게 잘 가꿀까요, 이거?
이제 가지치기도 하고 전문가가 이제 해야 되는데, 아직도 이제 우리는 못하지.
우리 한생님은 못 하실 것 같은데? 그죠?
내 한계를 넘어섰어, 이거는 안 돼.
저 한생님은 예초기?
내 저기 풀 비는 거, 간단한 것들, 간단한 것들.
풀 비는 거 담당? 근데 우리 정 선생님이 이런 거는 잘하신다며, 이런 거.
예.
어?
그 부회장이 와가지고 다 그럼 부회장 몫이야, 그거는.
부회장님은 이걸 잘하신다니까 이거는 부회장님이 이게 해야 되는 거고.
<laughs>
여기에 지금 이게 깔려있네.
예.
이게, 그죠?
어이구, 벌써 풀이 났네, 이렇게.
어머, 이 풀이 났어요. 이거 뭐야? 어머, 점나도, 이게 점나도인데, 점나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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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이거 먹는 건데.
예.
이거 점나도 먹는 거예요. 이게 점나도 먹는 거고, 야, 어머, 이거 봐, 점나도.
여기 적어도 많어. 저기, 봄꽃인가, 그 뭐야.
예, 예. 어디로 올라가야 되죠, 선생님?
별꽃, 별꽃.
원래 도는 코스가 이거 어디?
여기, 이거 보이잖아, 이거.
아, 이게 여기 깔려져 있네.
예.
여러분, 여기 깔려져 있네요.
여기.
와, 가볼까요? 오늘은 제가 단단히 준비하고 이렇게 올라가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신고. 어디로 돌아야 되죠?
여기, 발자국 있잖아.
아, 빨리 많이들 갔는데요?
예. 눈 오고 내가 처음 가고, 그 다음에 누가 또 갔고.
아, 눈 오고 처음 한생님 하셨어?
내 발자국 또 있었으니.
그때는 한생님.
내 앞에 발자국 없었으니까 내가 처음이지.
아, 그랬구나. 한 선생님이.
그럼.
와.
저기 가면 미끄러워서 잘 못 올라가.
그때 모기 많을 때 이거 우리 회장님이 막 베고 그럴 때 엄청 막 따가웠거든요. 저도 모기가. 우리 회장님 여기 그냥 모기가 <laughs> 물려가지고 말도 못했거든요.
<laughs> 그 샴푸 발랐으니까 그렇지.
어머머머, 여기 지칭개도 있어. 어머머머. 어머!
지친 게 별꽃.
이거 봐. 꽃마리도 있고, 꽃마리.
요거 별꽃 아니야?
꽃마리.
요거 별꽃 아니야, 이런 거?
와, 별꽃도 있네, 별꽃.
맞네, 맞네. 아, 여기 많다니까, 저쪽으로.
야, 어머, 여기 별꽃 봐. 여기, 별꽃.
저쪽으로 많어.
이거 별꽃 봐, 별꽃. 이거 별꽃이잖아.
응. 응.
야, 오, 대박.
많다니까, 여기. 저쪽으로.
대박이다. 지칭개도 있고. 와, 와, 우리?
이게 별꽃. 이게 다 별꽃 아니야, 이런 거.
그러게.
눈 속에 뭐,
저는 이 나무를 지난번에 회장님께서 다 빈다고 해서 딱 빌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만 폈네, 여기. 여기다가.
좀 솎아낸 거지, 뭐.
아니, 근데 여기다 뭐를 심어야지 좋을까요? 우리 뭐 과일나무 따먹을 거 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너무 안 돼.
네?
과일나무는 저, 산소 있는데, 거기다 이제, 봄에, 그, 함양 가면 그 무슨 감이라 그랬지?
네. 네.
맛있는 감, 조그만, 고등씨.
고동씨? 응.
그거 갖다 몇 주로 심을 거야.
우리 중간중간에다 과일나무를 좀 심으면 어떨까요?
예.
그죠?
그 심을 거라니까, 내가 이제는.
아니, 근데 우리 회장님께서 요 지역에다 심으려는 데는 심어야지 또 여기 발전하는 데는 안 되지.
예. 아니, 이제 의논을 해야지.
응. 이건 뭔 나무를 빈 걸까요, 이거?
마음대로. 사철나무지.
아, 이게 사철나무예요?
응.
아, 이게 좋구나. 이렇게 해놓으니까 바닥에 푹신푹신하고.
그렇지.
와! 하얀 눈 위에 구두 발자국, 바둑이와 같이 간 구두 발자국, 누가 누가 새벽길을 떠나가나 <laughs> 외로운 산길에 구두 발자국.
이제 여기다 썰매 끌어줘도 되겠는데, 깎아돼서. <laughs>
와, 저기 다 빈 건가 봐요.
그럼.
올해 여름에 우리 한생님하고 우리 회장님 전부 다 이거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럼.
야, 소나무 이거는 남겨놨네요.
흙 남겨놓은 거지.
아, 이거 아카시아 아니야?
아카시아. 그냥 군데군데 남겨놓은 거야.
여러분, 이 아카시아 씨앗도 이거 약이에요. 이제 제가 이 아카시아, 아유, 근데 이거 너무 커서 우리 못 따겠다, 그지?
이건 안 되고.
여기서는 안 되겠어, 그죠?
이건 그냥 나무를 몇 개 남겨준 것 같아.
와, 풀로 갑니다, 풀로. <laughs> 자, 앞으로도 좀 보여주시죠, 앞에. 많이들 갔는데요. 짐승 발자국도 있어요.
그,
그죠? 이거 고라니 발자국 같은 거 있는 것 같아.
고라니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여기 사자발 크다도
강아지인가?
고양이도
있네.
사자요?
있고.
<laughs>
근데 뭔가 큰 거 있는 것 같아, 처음에.
네.
내가 여기 처음에 갔을 때 발자국 얼마 없었거든?
멧돼지.
네.
근데 고기 엄청 모은 게 있더라고.
어?
그래요?
그럼 뭐야?
엄청 뭔지 모르겠어.
이런 거는 크잖아요.
멧돼지인가는?
여기서 한 이만큼씩 떨어져서 막.
응. 어? 그럼 멧돼지?
아니야, 몇 개지?
여기가 멧돼지가 아직 없어.
교포가 미리 하지.
멧돼지는 없지, 여기는.
아니 근데 우리 사는 데는, 선생님, 우리 사는 데는 멧돼지가 있어요.
이게 큰 고라니나, 큰 고라니.
맞아요.
마을에 멧돼지 있어. 고구마 밭을 쫙 일궈 걔네들이.
우리 닭장 거기에도 멧돼지가 내가 봤는데, 앞에 있는 거.
그건 몇 개.
봤어요?
그럼.
거기에 저기 뭐지? 저기 할 때도 있더라고요. 뭐지?
멧돼지가 김 선생만 했어요.
돼지 감자. 아 진짜. <laughs> 한 선생님 때려주세요.
정말이라니까.
<laughs> 와, 저 나무들 좀 봐. 우리 저 장작으로다가 뭐 해도 되겠어. 뗄 때.
그럼.
우리 바베큐 할 때 저걸로 떼면 안 될까요?
내일 모레 와서 한번 좀 신고 가야지. 근데 녹지가 않아가지고.
아니 바베큐 할 때 저걸로 다 바베큐 해도 되겠어.
그렇지. 좋지.
어?
좋지.
여기 바베큐 다이 하나 사다가 놔야 되겠어. <laughs> 우리 가족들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하는 게 제일 낫겠어.
장작을 만들어야지.
다음부터는 우리 모여서 뭐 할 때 바베큐 파티를 해야 됐어.
그래.
어?
나무는 여기서 조달하면 되니까.
나무는 여기 다 있으니까.
응.
그죠?
잘라가지고 쪼개야지.
저 토치로 다 하면 되지 않아요?
예.
토치로 다 하면 붙을까요?
이게 붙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선생님 이렇게 삐알이 됐는데도 여기가 왜 토사가 지금까지 없었을까요? 43년 됐는데
그 선대회장님이 뭐 만들어 놓은 거 있더라고.
저거 박아놓으셨잖아.
보이질 않는데, 예.
여기에 다 뭐를 박았다 하더라고요. 이 가장자리에 철심을 다 박아갖고 아무 문제 없게끔 다 해놓은 거예요, 여기를.
철근을 박아놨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한번 보세요. 소나무 이렇게 쭉 이쪽으로 여기서 이게 다 여름에 우리 회장님께서 다 작업하신 거예요. 근데 선생님 여름에 봐봐요, 봄에 저게 아카시아거든요.
예. 예.
저 아카시아에서 또 아카시아 꽃이 필 것 같은데?
순이 또 나오네.
진사미를 발라놔야 되는데.
근삼이 안 바르면 이거 다 도로
근사미.
지금 바르면 내 가을에 발라야지.
살아나. 가을에 발라야 돼요?
또 물이 들어가니까. 들어갈 때 봐야 흙 들어.
아,
봄에 바르면 이게 물이 올라오니까는 발라봐야.
근데 우리 이게 사철나무인가요?
예.
우리 회장님은, 선대 회장님은 이 소나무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겨울에도 파란 거를 입게 하려고 애쓰신 것 같아요. 그죠? 와, 저쪽에 다 보이네.
다 보이지.
저기가 어딘가 아산시인가요? 어딘가?
여기도 아산시일 거예요.
그렇겠죠? 저 골프장 같고 저기 정통 한방의 휴식. 저거 잘 안 보였었는데 이제 잘 보이네, 여기서. 진짜 잘 보이네. 진짜 이 소나무를 보면, 이 나무를 보면 이게 아카시아 꽃을 이게 폈을 때 이쁘긴 엄청 이쁘겠어요. 근데 얼마나 세월이 오래 갔는지 느낄 것 같아요. 이게 세월이. 그죠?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잘랐던요? 벽면은? 이렇게 벽면인데. 야, 이게 굉장히 저기였었나 봐.
다 잘라가지고 쓰러뜨려 놓은 것 같아.
팽창하게. 이게 벽면이 엄청 경사가 졌었나 봐요. 그래도 하나도 뭐 저기가 없네. 이게 뭐 토사가 있었던 게 한 개도 없네, 여기. 대단하신 거 아니야?
저쪽 지역이 그 개나리 그거 다 하나하나 잘라가지고 한 거예요.
네. 네. 회장님, 뭐라고요? 여기 뭐가 있었다고요?
여기 개나리, 이거 사철나무 막 움켜져가지고 오래돼가지고 위에 꽉 있었다고 그거 하나하나 다 잘라서 여기다 낸 거예요, 다들.
아, 저게 다 그러면은 개나리예요?
그럼 개나리하고 저 사철나무.
사철나무하고 엉켜 있었어요?
그럼 저기 또 찔레나무도 있었고 엄청 커가지고 이렇게 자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잘라 내려와야 돼.
와. 아, 그랬구나. 오.
그래야
와, 저 위에 가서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이거. 어머, 거기까지 가시 하신 거야?
그럼 훤하다고 쪽에 여기 꽉 찼었어.
아하. 아, 거기까지? 근데 거기까지 해놓으니까 저 터도 엄청 넓어 보이는데요, 꽤?
아까 그럼
그 사이에다가 뭐를 심어도 좋겠다.
아이고 안 되고
<laughs> 와, 와, 여기 있으니까 너무 다 보여요.
지금은
와, 세상에, 이게 43년 전에는 얼마나 저기 했을까요, 이게. 지금은 세상에, 작년부터 우리 회장님이 이렇게 다 조경을 하고 이제 새단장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저쪽에 33층 타운을, 뷰티타운, 테마파크를 이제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 그거 테마파크 우리가 <laughs>
내년 한다고 했잖아.
내년 2025년까지 한번 해볼까요?
내년 그럼
2025년까지?
25년 너무 멀지.
멀어요?
그럼 나는 멀어.
아우, 저는 그것도 가깝다고 생각하는데. 아, 안 돼.
<laughs>
아니, 한생님은 젊으셔서 괜찮아.
나는 멀어서 안 돼.
한생님은 건강해서 괜찮아요.
빨리. 빨리 좋아.
아, 세상에. 이렇게 다 해놨었네. 어? 이렇게 전부 해놨었네. 어? 저 앞쪽으로 한번.
와, 여러분, 요거 달맞이.
달맞이.
와, 달맞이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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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러분, 이거 말려가지고, 달맞이 말려가지고 끓여서 여러분들 나중에 차로 관절에 좋은, 류마티스 관절에 좋은 차로다가 한번 드려볼까요? 맞네요, 여기.
맞네. 달맞이 맞네.
달맞이 엄청 많네.
응.
와, 여기 한번 가볼까요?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선생님 들어가시는 대로 따라가 볼게요.
조심하세요.
따라가 볼게요. 조심조심. 와, 여기 별꽃 있다. 와. 세상에, 만상에. 와, 저쪽에 우리가 오는 도로다. 저 위에 와서 다 보이겠다. 그쵸? 그럼 따라가 보세요. 와. 오, 날씨가 따뜻한데, 여러분, 겨울인데도 여기 한 바퀴 돌리면 운동 제대로 되겠어요, 한생님. 오, 여기 봐.
그렇지.
달맞이. 와. 야, 여기서 우리, 여기서 파티 한번 할까요, 한생님? 여기서?
아이, 다 틀려.
그럼 어디서 할까? 어머!
이거 다 뭐?
대망초! 망초 대박! 여기! 소리쟁이! 솔구쟁이도 있고, 어머, 솔구쟁이!
이런 건 다 뭐야?
개망초! 와, 이걸로 나물 뜯어갖고 반찬할 거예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망초대. 요. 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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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여러분, 어떡해.
냉이?
이거 저기 같아.
뭐야?
가서 봐. 그래서 이게. 이게 지금 너무 저기에서 안 보이는데, 냉이 같아, 냉이. 냉이 같아. 냉이. 예, 예, 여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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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개망초, 이거 봐. 이야, 대박이다. 여기 나물밭이네, 한 선생님. 여기 나물밭이에요.
이거 다 나물이야?
네. 쑥도 이제 올라오겠어요. 쑥도 봄에.
올라오지.
와, 여기서 뜯어가지고 다 할 거예요, 제가. 야, 여기 보세요. 여러분.
과일마다 뜨고 빨리 오지.
아니, 한 선생님. 저것도 우리 거 아닌가?
아니야.
저건 아니래요?
예. 울타리가 있잖아. 이것도 산다는 얘기 아니야.
아, 이것도 사고 이것도 우리가 이것도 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글쎄.
행복주택 할 때 이거를 요쪽에다 행복주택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요 일대는 다 사야 돼.
요 일대는 전부 우리가 사서 행복주택을 만들어야겠어요, 여러분.
예.
자, 여기 저 멀리 우리가 저 차, 저 무슨 국도죠, 저게?
39번.
43번 아니에요?
43번이요?
43번인가?
국도 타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온 거죠, 우리 지금.
예.
근데 여기 보세요.
저기가 저 경찰대학.
경찰대학이 어디 있어요?
저거.
어디?
저거.
저거?
저 건데 건물이잖아.
아, 경찰대학 들어선 거예요?
그게 경찰대학이, 아유, 벌써부터 있지.
아, 원래. 그럼 경찰대학에서 가깝네?
저도 한 20년 될걸?
그럼 순천향병원은 어디 있지?
저 앞쪽.
순천향로라며.
순천향은
순천향 병원이 아니고요. 순천향 대학교가
대학.
아, 어디가?
있어요. 여기 순천향로 그 앞길에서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이 도로로 쭉 가면 있어.
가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 전에 저거 먹었잖아.
뭐?
부대찌개.
아, 거기에요? 저기 정통 한방의 효시.
거기 가기 전에.
저거 한번 보세요. 정통 한방의 효시. 근데 한 선생님, 우리 이 둘레길이 어디까지 있어요? 지금?
저 밑으로 나가야 돼요.
저 밑으로 내려가야지.
내려갈 수 있어요?
여기는 좁아.
예.
길이 있어요?
좁아가지고, 요 좁아가지고,
예.
예.
요 땅을 사게 되면 이제 확장을 한다 그러거든.
아, 확장한데 둘레길을?
어.
아, 네. 한번 우리가 볼까요? 근데 여름엔가 언제 우리 가을엔가 저기 도토리 주운 건 어디서 이렇게 주웠다는 거야?
여기 있어요. 저 밑에.
저 밑에.
어디요?
밑에.
여기? 여기?
이거, 이 길 끝에.
아, 이 길 끝에 이쪽이 아니라?
예.
아니야.
이 길 끝에 있다는 거야?
도토리
비탈길이에요. 조심하세요.
네.
나무 엄청
카메라 끄고 내려오세요. 한 선생님, 여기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예. 계단 올라가기가 비틀해가지고 불편해, 올라가기가.
아, 그래서 이렇게 가다 가다
이제 흙으로 다 이렇게 좀 파놓으면 돼.
이렇게 발짝발짝 발짝 이렇게, 아, 계단식으로 나무 토막 하나씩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계단. 어.
거기?
아니야, 그냥 흙으로 해야지.
이런 나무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파놓기만 하면 돼.
여러분, 어?
공사하려고 해놨는지도 몰라. 저 위에 공구리 공사했기 때문에 그것도 실어다 놨는지도 모르지.
아, 이게 그때 위에 할 때 이게 잡석이, 그러니까 그 오래전에 그 잡석을 여기 저 위에 하면서 한 건가 보죠, 이게?
남은 거. 어.
이거 잡석 맞죠? 이거 잡석이에요, 여러분. 잡석이 산꼭대기에 있네. 어?
산은 아니지.
또 안 해?
그래도 이게 산이지 뭐, 위에. 어? 아유, 여기가 행복주택지면 참 좋겠다, 여기. 선생님.
어.
여기가 행복주택지면 딱 좋겠어요, 여러분. 여기.
방향도 좋고,
방향도 진짜 좋아.
햇빛이 정말 잘 들어오네.
어. 그리고 여기서 백옥생의 사람들 타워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구경할 수 있고. 와, 좋습니다. 좋습니다. 선생님 오실 때마다 한 바퀴 돌으시죠?
어.
여기 백옥생이 한 선생님 거니까 이제 한 선생님이 이거 어디 누가 가져갔나 해서. <laughs>
부지런히 돌아야지. 저기 말 있다, 말.
어디요?
백마.
안 보이는데?
<laughs> 안 보여?
진짜 말이에요? 까짜 말이에요?
백마 있잖아, 저거. 봐봐.
까짜. 까짜죠? 말 저기 하는 데인가 보다. 그지?
돌로 해놓은 건가?
응, 그때 말 뭐 세웠나 본데. 아유, 이거 봐, 이거 다 하느냐고.
백마장이야, 이게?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거.
조심해서 오세요. 우리 왕언니 여기 한 번도 못 왔어요. 어? 우리 왕언니도 이제 여기 한번 와야 되는데.
건강을 찾아오는 거지.
네?
건강 관리를 잘해야지.
그러게. 우리 왕언니가 여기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아우, 따뜻한 데는 여기 별꽃이 이렇게 있네.
그럼.
따뜻한 데는 별꽃이 있네.
그래서 그 꽃들이 많더라고.
점나비도 있고 다 있어. 웬일이야. 대박이야. 오, 이거 나무 이렇게 벼놓잖아요, 선생님.
예.
그러면 이런 데서 버섯이 생겨요. 운지버섯 같은 거. 운지버섯이 많이 생겨요.
이게 이제 개나리인데, 요게.
이게 개나리예요?
저 꼭대기까지 올라갔어요, 저거. 그러니까 저쪽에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다 이렇게 큰 것도요.
아, 이거 벼야 되겠네, 이거.
이런 거 다 빌리니까 얼마나 쉽지.
이거, 선생님, 이거 벼야 되겠다, 이거. 그치? 이게 얘가, 얘를 지금,
여기 정리하면,
아, 아직 여기 정리가 더 돼야 되겠네.
여기 뭔지 알아?
뭐예요?
마덩굴, 마.
아, 여러분, 여기 마덩굴이래.
잠시 카메라 끌게요. 여기 미끄러울 것 같아서.
네, 미끄러워요. 위에는 뭐야, 이거 뭐야, 이거는.
토사가, 전기 쇠고서.
아, 여러분, 선생님 이게 뭘까요?
전기선이지.
전기선이에요?
응.
요건요?
그건 이제 이거 내려오지 말라고, 토사하지 말라고, 방파제 역할을 하는 거지, 맞아.
이야, 이걸로 해갖고 여기다가 그럼 파이프 여기다 박혀있네요?
흙 흘러내리지 말라고. 여기 박혀있지, 하나씩.
아, 여기 쭉 있는데요, 쭉?
그럼. 그러니까 이거 안 흘러내렸지.
이야, 세상에 이게 다 돈이네요, 돈.
그럼.
요 밑에까지, 요거 봐.
여기가 1,000억이 들어갔다 그러잖아, 1,000억.
이렇게. 세상에 이러니 1,000억 들어갔다 소리가 안 나오겠어요? 여기 전체가 이렇게 해놨네. 이거 봐.
어, 맞지, 박았지?
어머, 진짜 여기 있네. 요. 여기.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해놨네. 봐봐요. 운지버섯 있다 그랬잖아요. 여기. 이거 봐요.
아, 있지.
운지버섯. 있잖아요. 어? 신선들이 먹었다는 운지버섯.
돈 들어서 오랜만에.
운지버섯이 흔하면서도 약도 좋으니까 여러분 항암에 좋아요.
나도 바로 먹어요.
네. 얘는 뭐야? 얘도 소나무잖아. 위에 보세요. 이거 다 소나무잖아. 이게 다 옆에 다 소나무네요?
어.
아, 근데 여기 좁은 길이라도 괜찮겠는데요, 선생님? 응? 좁아도 괜찮겠어요. 소나무가 다 있네, 여기.
그렇게 생각하면서 걸으면 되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조심해서,
이게 피톤치드, 응? 피톤치드 맡으면서 여러분 걸어보세요, 이렇게. 응? 이게 다 소나무잖아요, 이거 봐요, 여러분, 여기.
피톤치드 하려면 여기다가 나무
편백나무 심을까? <laughs> 우리가 한번 기념으로 심을까요? 해마다?
저 전주 그쪽으로 가면은 종려나무
아, 전주에 편백나무가 있대요, 여러분.
묘목 같은 게 많아.
많아요?
그런 나무가 있어.
와, 상쾌하다. 여러분, 상쾌해요. 우리가 뷰티 33층 질 곳은 저기예요. 저 건너편. 저희는 이제 열심히 그분들, 오시면, 해외 분들이 오시면 우리는 맛있는 먹거리를 준비해서, 네. 반찬은 요리사가 할 것이고 우리는 나물 다듬어서 올려드릴게요. 저기로까지는 내려가나 본데. 저쪽까지.
그렇지?
저쪽은 뭐예요?
수영장 있어.
아, 저쪽에 수영장도 있어요. 참. 따라와 보세요. 오, 이거 소나무 좀 봐. 이거 소나무 좀 봐, 선생님. 저 소나무 좀 봐요.
이게 보통
아, 이거 뭐예요?
나무.
이게 도토리 나무예요?
아니, 여기
아하,
아까 저 위에도 하나 있었는데 거기서 많이 죽었지.
여기서 저기 했구나. 여기서 도토리 주웠구나. 도토리 여기서 주웠네. 이렇게 커요? 여기도 있고 저기서 도토리 나무 저기. 저기. 안 돼. 야, 멋있어, 멋있어. 저기로 한번 찍어보세요, 저쪽에. 저쪽에 뷰티타운 질 거고요. 이쪽으로 가면 수영장도 있다니까 우리 한번 가봅시다요.
저거,
조리대 나무도 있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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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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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장. 이야, 이 선대회장님 진짜 대단하시다. 어? 수영장까지 만들어 놓으시고, 이게 다 우리 기숙사에서 옛날에 기숙사에 사람이 굉장히 많았을 때 그분들의 복지시설이네요, 완전. 그죠?
그럼
세상에 복지시설까지 이렇게 꿈을 꾸셨네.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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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썰매 타도 되겠다.
어머나, 세상에.
여기가 저기잖아. 기숙사.
어머. 자, 여기 정자도 있고. 어머, 여기서 이렇게, 여기 오솔길 봐봐요. 오솔길. 여기로 가면 기숙사 들어가는 거거든요. 와. 어, 너무 좋아. 앉아볼게요. 와. 여기가 기숙사, 그죠? 기숙사. 기숙사면서 여기 식당도 있거든요. 그래서 왜 여러분 저 예창관님이 그랬잖아요. 집 팔고 백옥생 가자. 그래서 여기 뷰티타운 빨리 앉으면, 행복주택 빨리 앉으면 여기 기숙사에 방이 많다 그러니까 여러분 일로 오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수영장 보세요. 어머, 이거 봐, 세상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 수영장을. 선생님, 여기서 온천수로다가 온천수 해야 되겠는데, 온천수.
아까 탱크 거 일로 보내면 되지.
그러니까 탱크 물 해갖고 여기서 온천수 합시다요.
응.
와, 여기 그리고 어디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여기서 여기로도 가고 여길로 한번 가보고 싶어요. 여길로. 와, 너무 좋아 여기 이 길. 여길 너무 좋아. 여러분 여기 이거야. 오솔길 같아. 오솔길. 여기로도 가는데 여기는 벌써 막혔네요. 아, 요렇게도 가고. 어머, 여긴도 뭐지? 어머나. 여기서도 사람들이 여기서도 아마 여기에 분수가 있었나 봐요. 여기 분수가 있었는데 우리가 이제 이거 다 갖고 와야겠어요. 여기가 우리 손으로 다. 아유, 옛날에 손길 저기 봐. 저 의자가 저렇게 됐어. 응? 자, 여기 이거 보세요. 선생님, 우리 여기다가 또 여기서 아지트가 또 돼야겠네요. 우리들의 이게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 돌멩이로 이렇게 다 돼 있잖아요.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물고기 길렀나 분수대가 있었나? 분수대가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나오면 이제 바로 여기가 뷰티 테마파크가 여기서 지어질 겁니다. 짜자잔! 짜자잔! 제가 한번 볼게요. 이게 아무도 안 들어간 발자국에 제가 한번 가볼게요. 와, 이거 보세요. 우와, 굉장히 넓죠? 여기가 엄청 넓지 않아요? 아무도 발을 안 디뎠어요. 이거 보세요. 제가 저만 했어요. 이렇게. 여기, 와, 이곳에서 이제 여러분 뷰티타운이 지어지고 테마파크가 여기서 이루어지고 그러면 전 세계 분들이 오시고 우리 젊은이들이 여기서 꿈도 키워가고 또 우리는 제가 여기서 여러분에게 한마디 말씀드리면 뭐냐면 이런 것 같아요. 우리 회장님이나 저희 사회적 부모인 저희들이 신패러다임의 새마을 운동을 한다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어려운 나라, 우리도 정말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나라였었거든요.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나라였었는데 전 세계 분들이 여기다 우리한테 다 도움을 주셔서 이만큼 커서 성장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외국에 뭘 팔아갖고 돈 번다 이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나라에 무엇을 도움을 줄 게 있을까, 어려운 나라가 이 나라에 무엇을 도움을 줄까라고 우리가 그 도움을 주는 게 꼭 뭐 물건으로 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생활할 수 있게끔 먹고 살 수 있는 무언가의 그 직업도 만들어내고 일거리 창출을 해드리고, 그래서 도움을 진짜로 주면 그 나라에서는 우리를 미워하지 않고 감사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나라에 가서 너희들을 상대로 우리는 돈을 벌어 가야 되겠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거부 반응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마 외국에 그 사람들 진심으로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하면 그 회사, 그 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특히 우리 백옥생 회장님을 존경할 것이고 우리 사회적 부모를 많이 존경할 거예요. 절대로 우리는 외국에서 그 사람들을 상대로다가 우리가 장사꾼이 돼서는 안 돼요. 장사꾼 마인드가 아니라 정말 사업가 마인드로다가 우리 회장님이 밖으로 움직여서 전 세계로 움직일 때 우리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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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제가 둘레길을 한번 돌았어요. 자, 우리는 또 지금 올해가 아마 43년도, 아니, 그러니까 그 뭐죠? 백옥생 44년, 4주년 되는 해니까 올해 엄청난 성장을 할 거예요. 자, 우리 백옥생 10만 명 가자! 아자 아자 화이팅! 백옥생 대기업 가자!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